부상 안 당하기 위해서 반대쪽 갔다가 똑같이 꾸준히 뛰는 게 중요해요. 꾸준히. 두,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기자님 다이어트 하신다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잘 안 빠져가지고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잘 찾아오셨습니다. 아, 저희는 인천 계양구에 있는 라온 킥복싱 아카데미라고 유튜브도 하고 있습니다.
자기소개도 한번.
저는 라온 킥복싱에서 코치를 하고 있는 윤덕재 코치입니다. 혹시 기자님 체중계 가져오셨나요?
네, 오늘은 좀 특별한 체중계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오, 그림부터 이쁩니다.
네, 구름같이 가벼워지라고.
어, 가벼워지실 거죠?
이게 카카오랑 넨도라는 디자인 회사랑 합작해서 만든 건데, 넨도 아십니까?
저는 카카오만 안.
네, 일단 넨도는 일본 디자인 회사인데 스타벅스나 코카콜라나 막 이런 회사들하고 같이 콜라보 해가지고 디자인하는 회사인데 이번에 카카오랑 협약을 맺고 아이오티 제품들을 많이 출시했습니다.
뭐 혹시 광고 받으셨나요?
네, 그렇죠. <laughs> 되게 좋은 게 한번 와이파이랑 연결해 놓으면은 체중 올라갈 때마다 자동으로 데이터가 업로드가 됩니다. 만약에 트레이너나 운동하시는 분들이 자기 학생들한테 선물해주면 되게 좋은.
끝나고 그럼 선물로 주시는 건가요?
아, <laughs>
이제 한번 측정해 볼까요?
네네.
아,
이거 물 마셔서 그런가 근데. 그리고 이렇게 돌리면 그동안의 기록이 나오고 백십육 점 일로 나왔어요. 아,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킥복싱 배우면은 하루 만에 몇 킬로 정도 뺄 수 있을까요?
적어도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가까이 빼야 되지 않을까.
뺄 수 있을까요?
네, 뺄 수 있어요.
코치님, 혹시 이종격투기랑 킥복싱이랑 어떻게 다른 건지?
이종격투기는 한마디로 종합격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에프씨.
그쵸, 그쵸.
그래서 상대방을 넘어뜨리고 넘어져서도 타격이 가능한 운동이고요. 킥복싱은 이제 입식 격투기라고 합니다. 서서 타격을 하는 운동인데 펀치와 킥 그리고 니킥까지 공격을 하면서 이제 넘어져서는 때릴 수 없습니다.
무게가 나가는 사람들도 무리 없이 운동할 수 있는 건지.
몸무게가 많이 나가셔도 체력 수준에 맞춰서 운동을 가르치고 하기 때문에 킥복싱을 하는 데는 무리가 없으시고요. 나이가 있으신 어르신들도 많이 운동을 배우고 있기 때문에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최고령자는 그러면 오늘 운동 뭐뭐뭐 할 건지 좀.
거의 한 육십오 세 정도. 저희 라온 킥복싱만의 루틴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다이나믹 웜업을 하게 되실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줄넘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섀도우, 이제 거울 보고 연습하는, 마지막으로 미트를 치는 운동을 한번 해볼 겁니다. 어, 그러면 웜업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글러브 뭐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몸을 풀고 몸을 살짝 데우고 해야지 안 다치십니다.
아, 그럼. 아, 저 이미 더운데, 근데.
부상을 안, 하, 안 당하기 위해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따라해 볼게요.
네.
일단은 가볍게 걸어주세요. 이렇게 걸으시면서 하나, 둘, 셋 걷다가 위로 무릎을 쭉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게 뭐에 좋은 거예요?
네, 햄스트링이나 이런 허벅지에 부상 안 당하기 위해서 좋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한 발을 뒤로 발을 잡으신 다음에 기지개 피듯이 쭉 펴주시면 됩니다. 쭉 하나, 둘, 셋. 그렇죠. 아홉. 그렇죠. 열. 좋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약간 연결해서 할 건데요. 깍지 끼고 하나, 둘. 그렇죠. 반대쪽 갔다가 똑같이 스쿼트 하면서 이동. 앉으세요. 다시, 다시. <laughs> 빨리 시작하세요.
이런 동작이 있단 말이야? <laughs> 아니 아니.
어? 어, 원아웃 갑니다. 자, 그러면 줄넘기 하실 건데 일 라운드가 이 분입니다. 이 분. 계속 뛰시면서 줄넘기 하고 그 다음에 삼십 초 쉬고, 그게 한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총 두 세트.
천천히 해도 되나요?
안 됩니다. 바로 바로. 그렇죠. 바로 바로. 좋아요. 자, 이십 초 마지막.
아.
지금부터 한번 멈추면 원아웃 하겠습니다. 자, 시작! 오케이. 삼십 초 유지. 꾸준히 뛰는 게 중요해요. 꾸준히. 자, 오, 사, 삼, 이, 일. 어, 어, 이러면 원아웃이에요. 이러면.
어.
땅 짚으면 원아웃. 일단 원아웃 하겠습니다. 원아웃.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킥복싱 체험을 해봤는데요.
이 뭔 개소리야!
자, 그러면 글러브 끼고 한번 배워보시죠.
어, 이제 드디어 뭔가 제대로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어, 저 이런 거 켜, 처음 켜봐요.
일반인들은 보통 다 처음 껴보겠죠.
저 좀 복서 같나요?
모자까지 쓰시니까 그냥 헝그리 복서 왔어요.
배고파요.
기본 자세부터 해서 주먹, 그리고 킥, 미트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깨 넓이로 다리를 이렇게 벌려주십시오. 그 상태에서 왼발을 한 발 가볍게 앞으로 내보내신, 뒷발은 약간 대각선을 봐주시고 앞발은 앞을 보신 다음에 차렷한 상태에서 너무 올리지 마시고 자기 광대뼈 옆에, 그리고 왼손은 오른손보다 살짝 앞에. 오! 자세가 아주 좋으세요. 우리 제자리 걸음한다 생각하고 가볍게 걸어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근데 무릎을 살짝 구부려주세요. 그때 뒷발의 뒤꿈치는 살짝 띄워주세요. 손 딱 붙이세요. 턱 옆에. 턱 옆에 안 붙이면 맞습니다. 자, 그럼 오늘 주먹 한번 배워볼게요. 주먹 스트레이트인데요. 직선으로 뻗어서 치시는, 앞발을 한 발 딛는과 동시에 손이 그대로 일직선으로 쭉 뻗어서 상대방의 턱을 향하시는 거예요. 일직선으로 뻗으시면서 쭉. 좋습니다. 그때 이 손은 항상 턱을 방어하고 있어요. 내리면 이렇게 빵 맞습니다. 알겠죠?
네.
스텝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다가 잽! 쭉. 오케이. 오! 뭐 이렇게 날려, 날렵하셨나요? 웜업 할 때 아니었는데. 자, 이제 치고 빠르게 돌아오시는 거예요. 자, 잽, 툭, 오케이, 오, 잽, 오, 좋습니다. 오, 잽, 툭, 오케이, good. 그럼 오른손 투. 기자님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이 더 강하겠죠. 카운터를 먹이거나 할 때 보통 오른손을 많이 사용하세요. 이 상태에서 앞발 딛고, 아니요, 잽 말고 오른손. 오케이, 오, 좋습니다. 다리, 허리, 어깨가 회전하면서 쭉 그대로. 자, 투, 쭉, 오케이, good. 한 번 더, 투, 쭉, 오케이. 자, 그럼 one, two까지 해볼게요. One, two, 그대로. 그때 중요한 건 손이 와야 돼요. 내가 이 손 벗어나면 이 손은 가드하고.
생각나는 사람이 좀 있는데.
그럼 한번
한번 해볼게요. 윤현종!
그 마음으로 미트에 있는 힘껏 치시기 바랍니다. 자, 연결해서 할게요. One, two, 그대로.
오케이, good. 자, 중심 딱 잡고 one two, one two. 오케이, 한 번 더 one two, one two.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자세 잡고. 자, one에 여기, two에 여기에 치시는 거예요. 알겠죠?
네.
One, two, one, two. 그렇죠. 오, 좋아요. 일자로 one, two, one, two.
일자로 일자로.
네. 그렇죠. 너무 앞으로 오시면 안 돼요. 제자리에서, 제자리에서.
의욕이 앞서서.
자, 천천히, 천천히. 자, one, two. 그렇죠. 오케이, good. One, two, one, two 하면 네 번. 자, 손 올리고. 그렇죠. 손 내려와요. 자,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그렇죠. 오케이. 미들 킥을 배울 거예요. 미들 킥은 상대방이 이제 옆구리에 차실 건데 정강이로 맞춰야 더 강하게 데미지가 더 들어가요. 자, 하나, 둘, 빵. 자, 한 번에 갈게요. 제가 킥 하면 하나, 둘 차시는 거예요. 킥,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good. 자, 그럼 왼발까지 한번 볼게요. 왼발은 좀 헷갈릴 수 있어요. 하나 하는 순간 발을 점프해서 바꾸고 그때 오른손 살짝 내렸다가 둘 하는 순간 왼발 찰 때 둘. 오케이, good. 킥, 하나, 둘, 오케이. 좋습니다. 한 번 더. 하나, 둘, 오케이, good. 오케이, 오케이, good. 자, 마지막 훅까지 배우고 한번, 네, 미트를 한번 쳐볼게요. 훅은 상대방의 턱이나 관자놀이를 이제 타격을 하시는 거예요.
그거 너무 위험하니까.
훅은 옆으로 회전하면서, 그렇죠. 자, 하나, 둘, 하나, 둘, 손 올리고.
거의 다 했어요.
자, 준비. 어, 땅 짚었어요.
어?
One, two, 훅,
One, two, 훅, 킥.
킥. 오케이. 시작. One, two, 훅, 킥. 오케이, good. 자, 그럼 기자님, 마지막으로 미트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태 배운 걸 제가 부르는 대로 그대로 치시면 돼요.
지금 되게 신나 보이시는데.
괴롭힐 생각하니까 신이 나네요. 자세 잡고, 자, 잼! 잼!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오, 킥! 발 바꾸고! 오케이. 자, 빨리 올리세요, 손. 손 올리세요, 손. 손. 이제부터 손 이렇게 하면 원아웃입니다. One, two, 후, 킥! 본인이 안 치면 맞아요. 이렇게 잼! 와, two! 마지막, 마지막! Two! 오케이. 라운드. 자, 십 초 쉬었다가.
아, 이게 복서의 마음인가? 아,
자, 시작. 잼! Two! One, two! One, two, 훅! 오케이. 다리 쫙 펴고. 그렇죠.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손 올리세요. Two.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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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초 안에 안 일어나면. 자, one, two, three, four. 케이오 되는 거예요. 땡! 아, 끝났어. 쓰리요. 빨리 일어나세요.
스트레스도 많이
얼마 안
아
풀리셨나요?
남았어요.
허무하다.
기자님, 오늘 운동 어떠셨나요?
어, 정말 빡세네요. 정말 힘들고 지칩니다. 살 빼려면 킥복싱으로
스트레스도 많이 풀리셨나요?
스트레스는 쌓여 <laughs> 많이 풀렸습니다.
체중을 재러 한번 가볼까요?
실패!
몇 킬로인가요?
백십오 점 삼입니다. 영 점 팔 킬로그램 빼셨습니다. 그러면 벌칙이 있으시죠? 아까 배우신 거 샌드백에.
하자, 하자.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어, 안 됩니다.
<laughs> 수갑을 차는 느낌인데요.
아, 근데 아까 봤는데 별로 안 힘들어 보이던데.
가자. <laughs> 하자, 하자.
그렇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다.
윤.
저도 윤씨인데 전 아니죠?
왜죠?
아. 일자로 손 일자로. 그렇죠. 좋아요. 그렇죠. 오케이.
아,
고생하셨습니다. 일어나세요.
이제 다 끝났어.